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사 레인에 김영환 선수가 있고요.
일 레인 변보현 부산광역시,
자, 일 레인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아, 부산 동주중학교입니다. 변보현 선수.
이 레인 김수화 인천광역시,
자, 이 레인 서울체육중학교의 김윤후 선수 삼 레인에 있습니다.
삼 레인 김윤우 서울특별시,
사 레인 충남 논산중학교 어, 김영환 선수고요.
사 레인 김영환 충청남도,
자, 김영환 선수는 자, 또 이백 미터에서도 눈여겨볼 선수.
오 레인 이진윤 경상남도,
자, 경남 밀양중학교의 이진윤 선수는 오 레인입니다. 육 레인 경북 대흥중학교의 윤영민 선수가 나왔습니다.
육 레인 윤영민 경상북도, 칠 레인 장근호 광주광역시,
칠 레인입니다. 광주 비아중학교의 장근호 선수가 출전합니다.
팔 레인 양혜수 강원도.
자, 팔 레인 강원의 남춘천중학교 양혜수 선수가 출격합니다.
네. 어제 백 미터 금메달리스트 충남 논산중학교의 김영환 선수가 어, 지금 이백 미터까지 이관왕을 노리고자 지금 사 레인에 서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육 레인의 경북 대흥중학교 윤영민 선수는 사백 미터 챔피언입니다.
네.
그러니까 백 미터가 금메달을 딸 것이냐, 사백 미터가 금메달을 딸 것이냐, 지금 이백 미터를 놓고 지금 사 레인과 육 레인 경쟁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선수들의 준비는 모두 마쳐졌습니다. 출발합니다. 이백 미터 남자 중등부 결승전입니다. 자, 선수들 초반부터 상당히 빠른 스피드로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김영한 그리고 윤영민 선수가 보이고 있습니다.
윤영민 선수가 앞으로 나오죠.
자, 앞으로 나가는 선수, 쭉쭉 나가는 선수 윤영민 선수입니다.
자, 윤영민 사백 미터 챔피언 윤영민.
아, 윤영민 대단합니다. 앞으로의 엄청난 질주, 윤영민 선수가 결승선에 가장 먼저 도달하면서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사백 미터 챔피언 윤영민 선수가 백 미터 챔피언 김영환 선수를 누르고 이백 미터를 차지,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윤영민 선수의 기록이 많이 좋아졌어요.
네.
본인의 최고 기록이 소년체전 때만 해도 이 종목의 사 위를 차지했었는데 그때 기록이 이십삼 초 영사였는데 오늘은 이십이 초 사이를 기록했습니다.
네. 네. 네.
자, 기록이 좋아진다는 것은 사백 미터도 앞으로 많이 좋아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네. 자, 경북의 윤영민 선수가 금메달, 충남의 김영환 선수는 아, 은메달이고요. 광주의 장근호 선수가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아, 윤영민 선수가 제가 <laughs> 종별 때인가요?
네.
윤영민 선수 달리는 모습이 하도 저돌적이라 제가 탱크라고 그런 <laughs> 예, 했는데 참 뛰어난 선수입니다.
네. 탱크라고 그때 칭찬하셨죠? 네.
제가 윤영민 선수하고, 어, 메인 스타디움에서도 이야기를 했죠.
네. 네.
사백 미터를 잘 뛰려면은 이백 미터 기록을 단축을 해야 된다.
네.
윤영민 선수는 사백 미터에 비해서 이백 미터 기록이 뛰어나지 못하다.
네.
그러니까 이백 미터를 자꾸 뛰어야 된다 했는데 그 방송을 보았는지 네, 기록이 많이 단축이 됐습니다.
네. 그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네. 네.
자, 영 점 육 초나 거의 그 단축할 정도로.
어, 장족의 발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사백 미터도 더 좋아지겠죠.
네. 네. 자, 이 사백 미터 선수인데요. 윤영민 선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의 우승은 경북 대흥중학교 윤영민 선수였습니다.